좋아. 어, 넘어서 다리 잡아야 돼. 그렇지. 밀어, 밀어. 그렇지. 어, 어떻게 하는 거야? 빨리 일어나야지. 건이, 어, 건이, 어, 밀어, 올라타. 오, 살살 때려, 살살 주먹으로 얼굴 툭툭 치고. 허리 튕겨서 뒤집어.
오케이. 피지컬 밀어붙여.
어디 봐, 집중. 그렇지, 손 올리고. 좋아. 하람이 봐야지. 보고 때려야지. 그렇지, 좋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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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올라타. 올라타. 또 pounding 때려. 얼굴 빈다. 하람이 돌아서 일어나야 돼. 그렇지. 빨리 일어나. 너 잘하는 거 또 넘어뜨려. 그렇지. 밀어. 그렇지. 밀어. 올라타. 배에 올라타야 돼. 끝까지 배에 올라타. 배에 올라타. 그렇지. 이제 얼굴 또 때려. 살살 살살. 그렇지. 좋아. 건이 움직여야지. 허리 튕기고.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이제 너가 또 얼굴 때려. 툭툭 때려. 툭툭. 옆으로 돌아 올라타. 집중. 빨리 일어나. 하람이 너 잘하는 거 또 해. 주먹 날릴 때. 그렇지. 주먹 날라온다. 어떻게 해야 돼, 하람아. 태클. 그렇지. 다리 잡아. 그렇지. 좋아. 올라타. 잘하고 있어. 건이 움직여야 돼. 일어나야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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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계속 때려. 스톱.